네, 반갑습니다. 짱구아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칠일 월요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주말 잘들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거두절미하고 전체적인 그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에 있는 것들이 어, 한미 원전 동맹 관련주들이 많이 상승을 하였습니다. 아, 대한전선, 한전산업, 우진, 두산, 두산자 들어간 건 다 올랐죠. 두산중공업, 두산. 그런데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 지금 현재 이제 조정 구간이 한번 올 때가 됐다. 아, 내일까지는 한번 좀 더 조금 어, 지금 수익권에 계신 분들, 아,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어, 바닥에서 어, 추천했죠. 거의 수익률 백 퍼센트 정도 나신 것 같은데 백 퍼센트 이상 났죠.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만, 만 이천 원에서 어, 한 만 오천 원 사이인데, 어, 지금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조금 조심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제 사실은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죠. 그래서 어, 뭐 대한전선, 한전산업, 우진, 두산투, 우비, 아, 두산중공업, 두산, 두산우 뭐 이런 것들. 아, 지난번에 우리 구독자님 이제 백광산업 어떠냐, 물렸다 그러셨었는데, 아, 괜찮다, 갈 것 같다 그랬는데 오늘 어, 약 십사 퍼센트 상승 나왔고요. 그 다음에 뭐, 어, 원전 관련해서는 뭐 비에이치알라든지 에너토크, 한전기술 뭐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다 보성파워텍, 우리기술, 어, 이런 것들이 어, 많이 올랐습니다. 내일까지는 좀 더 움직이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음, 저는 사실 뭐, 어, 지금, 어, 요런 종목들은 사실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다. 신규로 들어갔다가는 다 물린다. 사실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때, 어, 사야지 이렇게, 어, 올랐을 때, 어, 따라 붙는 거는 옳지 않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이제 지금 현재 지난번에 이제 말씀드렸던, 어, 종목 위주로 리뷰를 좀 한번 해드리고요. 어, 말씀하도록, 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현재로서는요, 어, 제가 지난번에 이제 말씀드린, 저는 사실은 이제, 아, 바닥에서, 바닥에 상, 상승하는 관련주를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아, 왜냐하면은 아까처럼 이제, 어, 고점에 이제 불난집에 들어가게 되면 불에 타 죽어요. 그래서 어, 현재로서는 이제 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에스피씨 삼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 이십일선 찍고, 어, 올라갈 수 있다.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조정 이런 식으로 하면서 올라가는 거죠. 주봉상 보시면은 이, 이게 지-, 이제 시작하는 거죠. 이제 어, 두산중공업도 마찬가지예요. 두산중공업도 이렇게 떨어지다가 이렇게 떨어지다가 여기서 이렇게 이제 반등하면서 상승 조정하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월봉상도 어, 월봉상은 아직 바닥이라고 생각해서 이게 진짜로 한 십만 원까지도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상태로는 어떻게 될지는, 어, 모르겠지만 물론 조정도 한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에스피씨 삼립이 이제, 어, 시작하였다. 진짜 이게 겨울에, 어, 찬바람 불고 호빵 사 먹을 때쯤 되면 이런 종목들이 한 세 배 가 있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오뚜기도 마찬가지죠. 차트가 지금 약간 두산중공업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어, 수익 및 중장기 투자로 가져가시면 되시고, 어, 신라에스지는, 어, 지금 차트상으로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리고, 어, 일별 주가에서 오늘 외국인이 살짝 매도했는데 아직까지는 보유, 어, 관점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한국주강도 차트가 이쁘다. 지금, 어, 일별 주가를 보시면, 어, 계속 외국인이, 어, 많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인데 현재 바닥권, 바닥권, 어, 백이십일 선을 지지하면서 다시 우상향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그, 어, 시노, 시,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라는 종목을 좀 조금만 사봤는데요. 어, 이렇게 이제 거래량, 어, 상승 이후에, 어, 횡보, 어, 요런 차트, 거래, 매수세는 있는데 매도세가 없다. 그래서 한번, 어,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CJ제일제당, 요것도 뭐 에스피씨 삼립하고 비슷하죠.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외국인들이, 어, 외국인들하고 기관이 많이 매수를 해서 제가 좀 사놨고요. 아이큐어는 지금, 어, 오 퍼센트 이상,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수익권인데, 아, 하도 뭐, 어, 두산중공업 뭐 이런 게 몇십 프로씩 오르다 보니까 오 퍼센트 오르는 건 돈 같지도 않아요. 어, 아직 뭐 절반 팔고 절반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피보나치 목표치를 보시면요, 얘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사만 육천칠백 원, 사만 육천 원 돌파할 것으로 보여요. 사만 육천칠백 원이니까 한 사만 육천오백 원 정도에서 또 저항이 일어나고 저항대가 좀 있긴 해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 목표치는, 일 차 목표치는 사만 육천육백 원 정도까지, 지금 사만 오천팔백 원이니까 한 천 원 정도 더, 어, 오를, 오르면, 어, 일 차 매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노션은 오늘, 어, 이렇게 그래도 오일선을 계속 지지하는 모습이고요. 어, 지금 기관하고 외국인하고 좀 수급이, 어, 많이 들어왔다. 그래 한번 보시자고요. 오늘 아침 이게 지금 개미털기인지 뭔지. 솔루엠 같은 경우에도 오늘, 어, 수급상, 어, 좀 좋았다. 우리가 이때 들어가는데 들어가는 날 이렇게 떨구는 경우도 많아요. 음, 그래서 이제 개미들 들어오면 한 이, 삼 일 눌렸다 이렇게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헝셩그룹은 요거는 이제 중장기 투자인데요. 여러분 요렇게, 어, 종가 관리하다가 이렇게 밑으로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 얘는 지금 월봉상이나 월봉상 바닥이죠. 바닥, 바닥. 사실은 요런 게 한 세 배 정도씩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 하지 말고 일일비 하지 말아라. 그리고 어, 요렇게 바닥에서 지금 이제 시작하는 롯데푸드, SPC삼립, 그 다음에 오뚜기, 뭐 이런 거를, 음, 좀 중장기로 가지고 계시면은, 어, 이런 게 수입이 훨씬 많이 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헝셩그룹도, 어, 지금 현재 일봉상에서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나 결국은 요 사백팔십일 선 팔백 원대를 돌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아, 주봉상, 주봉상 보시면은 이제 거래량이 한번 들어왔어요. 예, 거래량 들어오기 시작하면 우상향에서 올라가면은, 어, 내려올 때보다 올라갈 때 속도가 훨씬 클 수 있다. 그래서, 어, 요런 것들이 지금 육백 원이니까 최소 한 세 배만 오른다 그러면 이런 거에서 좀 크게 먹을 수 있죠. 그래서, 어, 많이 흔들어 대네요. 어, 세력님께서, 어, 들어가 계신가 봐요. 그래서 사실은 뭐 요즘 <laughs> 어, 주말 쉬고 왔더니 일, 이 퍼센트 오르는 거는 오르는 것 같지도 않은데, 아, 요렇게 저점에서, 저점에서, 어, 공략해야 되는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불타기라고 그래가지고, 어, 두산중공업 같이 올라가는 거, 어, 그런 거, 어, 매수하는 경우도 있는데, 여러분들 안정되게 옆집 불나든, 뭐 소방차가 와서 물을 뿌리든 신경 쓰시지 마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만 열중하시고 그 종목들 위주로 해서, 음, 포트폴리오를 짜서, 어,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어, 단 며칠을 보시지 마시고 전반적으로 주봉이나 월봉 이렇게 보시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키네마스터 가지고 계신 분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렇게 잘 가던 주식이 갑자기 훅 해서 이렇게, 어, 떨어졌을 때는 이런 거는, 어, 최소한 여기, 어, 사백팔십일 선 부근 만 육천사백 원까지도 떨어질 수는 있으나 결과적으로, 어, 요, 음, 아, 이십일 선 요거와 오일선이 만나는 요 지점에서, 어, 올라갈 확률이, 올라갈 확률이 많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 오늘은 특별한 종목 없이 여러분들 지금 현재 가지고 계신 종목들로도 벅차니까, 어, 일단은 제가 그 외국인 수급 관련해서는 한번 돌려봤는데, 어, 뭐 특이사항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들 잘 가지고 계시고, 어, 포트폴리오를 내가 중장기로 어떤 걸 가져갈지, 정말 수익이 난다 그러면 여러분, 어, 중장기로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역량이 되셔야지, 단타로만 하시면 결국은 돈 다 잃는다, 이렇게 보시고, 만약 백만 원을 투자를 했는데 이게 세 배가 올라서, 예를 들어 헝셩그룹 예입니다. 헝셩그룹 같은 경우에 백만 원 투자해서 세 배 오르면 삼백만 원이죠. 시간과의 싸움이다. 외로운 싸움. 남들 지금 두산중공업, 두산우, 어, 두산에 다 몰려 있을 때, 어, 남들 사지 않는 주식, 바닥에서 지금 외국인들이, 어, 쓸어 담는 주식, 그거를, 어, 지금 담아놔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지만, 바닥에서 담아야지만, 어, 우리가 안정적으로, 어, 수익이 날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엠티에스에서도 이 씨아이, 씨씨아이 이거 되니까요. 어, 꼭 우물에서 사는 버릇, 어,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좋은 소식 가지고 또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송이 상당히 아쉬운데요. 아, 짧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